참기름 가격이 너무 싸다면 일단 의심부터 해보셔야겠습니다. 참기름에 옥수수 기름과 콩기름 등을 섞어 가짜 참기름을 만들어 판 업체 7곳이 적발됐습니다. 최창순 기자입니다.
화성에 위치한 참기름 제조 공장. 안으로 들어가 보니 커다란 탱크가 눈에 띕니다. 안에 들어있는 건 참기름뿐만 아니라 옥수수 기름과 콩기름이었습니다. 옥수수 기름과 콩기름을 섞은 가짜 참기름입니다. 육안으로 진짜 참기름과 구별하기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이 업체가 시중에 유통시킨 가짜 참기름은 2천여만 원어치. 인근의 또 다른 업체는 아예 진짜 참기름을 10%밖에 넣지 않고 2010년부터 유통 전문 업체를 통해 식재료 도소매상에 판매했습니다. 문제는 이것이 업계 관행이라는 겁니다.
유통 판매업자가 저한테 와서 이제 얼마짜리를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하면은 저희는 이제 거기에 맞춰서.
제조업체와 주문 생산 방식을 이용한 유통업체 7곳이 가짜 참기름을 판매한 매출은 모두 6억여 원에 이릅니다.
식재료 도매상 또는 식당에 제공하고 그다음에 소비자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7곳을 적발하여 형사처벌키로 하였습니다.
보통 참깨로만 참기름을 생산할 경우 1.8리터에 최소 2만 원 내외. 시중에서 참기름을 10,000원대에 판매한다면 일단 의심해봐야 합니다. 경기도 특사경은 이외에도 불량 참기름 제조 유통업체가 더 있을 것으로 보고 식재료 도소매상을 중심으로 추가 수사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주뉴스 플러스 최창순입니다.